안녕하세요, 깐핑구입니다. 오늘은 버스트 블레이드의 각인 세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가장 대표적인 세팅인 삼 다섯 개 각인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알아보기 전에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버스트 블레이드의 경우 삼 다섯 개 각인 세팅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원기, 예버아, 그리고 예둔 대신 저받을 넣는 원기 저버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스트를 일으로 가져가는 원기 예저 아드 이 버스트 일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럼 각인 세팅마다 어떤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원한, 예둔, 기습, 버스트, 아드입니다. 이 각인 세팅의 장점은 고점이 제일 높습니다. 딱히 다른 말 할 게 없어요. 그냥 세 가지 각인 세팅 중 가장 센 세팅입니다. 다음은 예둔 대신 저받을 넣은 원한, 저받, 기습, 버스트, 아드입니다. 이 각인 세팅의 장점은 예둔 대신 저받을 가져감으로써 가장 평균적인 딜량을 뽑아낼 수 있는 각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둔을 사용할 경우 치명타가 터지지 않으면 아예 없는 각인이 돼버리고요. 또 일정 확률로 이십 퍼센트 감소된 피해를 주는 확률이 있지만 저받은 그냥 공격력 증가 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딜 편차가 가장 적은 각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버스트 각인을 일으로 가져가는 원한, 예둔, 저받, 기습, 아드 이, 버스트 일입니다. 이 각인 세팅은 삼 다섯 개 각인 세팅 중에 가장 고점이 낮지만 나중에 삼 다섯 개에 일 하나를 넣는 최종 각인 세팅에서 버스트 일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가장 좋은 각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장점은 버스트 일과 버스트 삼의 운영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미리 버스트를 일로 사용하는 운영법을 적응하는 기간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두 번째 장점은 괜히 버스트 전각을 배웠다가 버리는 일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삼 다섯 개 각인 세팅에서 버스트 삼을 사용하는 각인 세팅을 한다면 버스트 전각을 배워야 하지만 최종 각인 세팅에서 삼 다섯 개 일 하나에서 버스트 일을 바라본다면 이 아드 이에 버스트 일 각인을 사용하다가 넘어가면 버스트 전각을 사용하지 않게 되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버스트 전각이 오천이백 골이기 때문에 거의 십만 골을 아껴주는 각인 세팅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버스트를 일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버스트 삼 각인 세팅보다 운영 방법이 비교적 굉장히 쉽습니다. 버스트를 삼으로 가져갈 경우 버스트 스택당 공격력이 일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스택이 높을 때 주력기를 사용해줘야 최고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반면 버스트를 일으로 가져갈 경우 버스트 스택당 그냥 버스트 스킬의 피해량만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비교적 훨씬 플레이가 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여기까지 버스트 블레이드의 삼 다섯 개 각인 세팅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고점 순으로 따져보면 원기예버와 원기저버와 원기예저 아드 이 버스트 일 이렇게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